다음을 만족시키는 유리수 A 값은 했는데 이거는 계산을 한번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루트 15분의 21 곱하기 나눠서 쓰면 루트 12분의 루트 5 곱하기 역수 루트 7분의 3 루트 6 곱하기 루트 3분의 루트 2. 그러면 나눠줄 거 나눠보자. 얘를 나눠주면요, 1 루트 3 남고요. 그 다음에 요거 나눠주면요, 루트 2가 남고 얘랑 또 나눠진다. 맞죠? 그 다음에 루트 3 루트 3 곱하면은 3입니다. 그래서 얘가 7이 남겠네. 그러면 루트 7분의 얘 지금 요것도 바로 나눌게요. 루트 7이라고. 그러면 남은 게 얘 둘이야. 3 루트 7. 구하는 게 루트 안에 있는 숫자입니다. 답은 5번. 10번을 보겠습니다. 10번. 다음 전개도의 지금 부피를 구하는 거예요. 보자. 우리가 전개도에서 알아야 될 것은 밑면의 둘레랑 옆면의 가로의 길이, 전개도에서 옆면의 가로의 길이는 똑같죠? 똑같은데 그러면 이게 원의 둘레란 말이야. 원의 둘레는 지름파이예요. 이 4루트 3이 지름이라는 거지. 그러면 반지름을 알아내야 돼. 반지름은 얼마다? 2루트 3, 절반이니까. 맞죠? 그러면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밑넓이 구해보자. 밑넓이는 여기 밑넓이 구하면 2루트 3의 제곱 12 파이 되겠죠. 파이 r 제곱이니까. 맞죠? 그 다음에 부피를 구해보겠습니다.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5루트 2 계산하면요, 60 루트 2 파이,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11번 다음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5인 원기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밑면의 반지름이 3루트 10인 원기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5cm 되는 원기둥을 이렇게 부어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가득 채우려고 한대요. 그래서 최소 몇 번을 부어야 되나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이게 A라는 원기둥, B라는 원기둥이 있어요. 박아진 거지. 이렇게 물을 부어 넣습니다. 부어 넣었을 때 얘가 가득 채워지려면 이 부피가 요 부피만큼 채워지는 거겠죠. 그래서 B의 부피를 A의 부피로 나누어야 돼요. 그러면 어떤 자연수가 나오면 좋겠지만 자연수가 안 나올 수도 있다고. 소수가 나올 수도 있어. 만약에 뭐 3.5 이렇게 나왔다 치자. 그러면 얘는 몇 번 부어야 되나 물어보면 몇 번 부어야 된다고 얘기해야 될까? 4번 이렇게 대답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 이 값을 구할 겁니다. A분의 B. 그러면 A분의 B를 한번 구하기 위해서 첫 번째 이 원기둥의 부피를 한번 구해보자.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잖아. 밑넓이는 25파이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3루트입니다. 그 다음에 B의 부피는 밑넓이가 3루트 10의 제곱, 그러니까 90이네. 90파이 곱하기 그 다음에 높이가 4루트 6입니다. 나눠주자. 파이 파이 나눠지고요. 5로 나누면 18, 그 다음에 요거는 5, 그 다음 루트 3이 남고요. 그러면 요것도 할 게 있네. 여기 6입니다. 됐죠? 그러면 계산이 어떻게 나왔냐면 5분의 6하고 여기 4하고 루트 3 남았으니까 24 루트 3이 됐습니다. 24 루트 3. 얘가 지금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거 계산할 근사값으로 해야 돼요. 근사값으로. 아마 시험 문제로 나온다면 루트 3이나 이런 값들을 줬겠죠. 줘서 근사값을 계산할 수 있도록 했을 겁니다. 그러면 루트 3을 대략 1.7 정도로 계산을 해볼게요. 24 곱하기 1.7, 그럼 17을 먼저 계산하자. 소수 하나 붙이면 되니까. 그러면 17 곱하면 240이고요. 7에다가 24 곱하면 플러스 140 더하기 7, 4, 28 하면요. 얼마입니까? 408입니다. 맞죠? 그러면 여기 1.7 하면 40.8 되겠네. 그러면 식은 어떻게 되냐면 5분의 40.8, 1.7보다 큰 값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대략 8. 얼마 얼마 나와요. 그러면 무조건 여기 소수가 있다면 이것보다는 더 많이 부어야 되는 거지. 최소 몇 번? 9번 부어야 됩니다. 답이 9번. 12번 루트 1.3 값과 루트 13 값이 나와 있을 때 520에 가장 가까운 정수를 구하세요 했는데 루트 520을 소인수분해 봅시다. 10 곱하기 10 곱하기 50이고요. 그러면 52는 4 곱하기 13이니까 2 루트 130이 되겠다. 맞지? 그런데 여기에서 보니까 130 이용해서 하나, 두 칸 나오면 얼마? 20 루트 1.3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얘는 20 곱하기 1.140이 돼서 얼마? 22.8이 되겠네. 그런데 가장 가까운 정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 정수는 23.
13번 다음 값이 루트 7.13은 x, 71.3은 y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했는데 이렇게 봅시다. 두 칸씩 움직입니다. 루트 요거 계산하면 10분의 x 맞나요? 아닌가요? 맞죠? 그 다음에 한 칸, 두 칸 움직이면요. 얘는요. 10분의 1에 그 다음에 71.3이 됩니다. 그러면 얘에다가 10분의 1을 곱해야 되는데 100분의 1을 곱해서 틀렸어요. 답은 나왔습니다. 나머지 확인해 볼게요. 요거 10, 100이 10으로 나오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이거 같은 경우에는 4가 먼저 나오면 4로 나누면 어떻게 되나? 7, 1, 3 곱하기 4잖아. 그러면 얘가 2루트 713인 거지. 그러면 얘에서 또 10이 나오면 20루트 7.13이고요. 7.13은 x니까 20x 맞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가면 10루트 71.3 y 이용해야 돼요. 그래서 10y 맞습니다. 14번 민주는 루트 19.17 값을 구하기 위해서 다음 표를 이용했대요. 그런데 다음 표에는 19.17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얘를 이용해야 되나? 일단 얘가 19.17 100분의 1917로 바꿔서 얘가 10분의 1에 루트 1917로 바꾸는 거죠. 그러면 1917에서도 또 나갈 게 있을 거야. 그 수를 한번 찾아보자. 소인수분해서. 그러면 1917을 뭘로 나누냐면 9로 나눠요. 9의 배수니까. 왜? 각 자릿수의 합이 9의 배수면 9의 배수예요. 그럼 19에 두 번 들어가고요. 1 남아서 11, 11에 한 번 들어가고 27에는 세 번 들어갑니다. 뭐 2, 1, 3 여기 표 있네. 맞죠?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될 거냐면 9, 천천히 쓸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9 곱하기 2, 1, 3. 그러면 얘가 10분의 3에 루트 2, 이때 쓸게요. 10분의 3에 루트 2, 1, 3이 되는 거지. 맞나요? 그러면 요것도 한 칸, 두 칸 가서 어떻게 10이 나오니까 3 루트 2.13에서 2.13 값을 찾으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 각도 만약에 구해라 하면 1.459에서 곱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 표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